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다 합독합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제자들이 마을에 내려가서 음식을 구해서 왔어요. 사실 사마리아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돌아다니기엔 별로 좋은 지역은 아닌데 어쨌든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음식을 구하러 갔다가 올라왔는데 이 여인을 만나고 있는 예수님을 발견한 거고, 그래서 그걸 기, 이상히 여겼다, 놀랬다, 이렇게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눠봤는데, 오늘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여인이 내려갔죠. 동네에 내려가고 이제 제자들이 그 사이에 이제 식사를 청합니다. 예수님께 식사하시자고 이제 음식을 가져왔죠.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참 엉뚱하죠. <laughs> 엉뚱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영이고 제자들은 육이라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과 다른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 뭐 니네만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특별한 것처럼, 별난 것처럼. 사실 별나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세상과 사실 섞이기가 어렵죠. 섞인다는 것은 그냥 어, 이해한다라고 생각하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타, 그들과 타협하고 뭔가 그들에게서 얻어내기 위해서 그들과 그냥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들을 이해하는, 왜? 예수님을 모르니까. 어, 예수님도 제자들을 이해하잖아요. 그냥 데리고 다니잖아요. 맨날 이상한 소리하고 맨날 답답한 소리하고 예수님이 말하면 그냥 반, 엉뚱한 소리만 하는, 육의 소리만 하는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 같이 다니죠. 음, 그러니까 이해하고 또 어쨌든 구원해내야 되고, 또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전하여지길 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늘 함께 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을 주면서 그 여인이 이제 구원하는, 영혼을 구원해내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었죠. 어, 그동안 이제 음식을 구하러 갔었고, 어, 이제 예수님에게 이제 식사를 청하고, 근데 여전히 그들은 아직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그러니까 뭐 성령을 받지 않은 것도 있고 예수님의 뜻을 온전히 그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육, 육적인 필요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자고 하는 일에, 육신의 일에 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그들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야 성경을 다 아니까 이제 뭐 그게 뭔지 이해가 가지만 그 당시만 해도 예수님 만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 제자들이 모르는 게 당연하죠. 한심한 게 아니고 당연히 뭐 우리도 만약에 그, 그때였으면 그게 뭔 소리 하나, 예수님 도대체 무슨 소린가 그랬을 거예요. 항상 주님이 눈을 열어 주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어떤 세상을 보게 하셨으면 그걸 볼 수 있는 믿음이 돼야 되는 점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는 땅에 거하고 있지만 우리의 육체가, 그렇지만 우리는 땅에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살아야 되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는 세상의 통치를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 우리는 뭐, 뭐 대통령도 있고 뭐 다 있지만 어, 육체야 뭐 어쩔 수 없이 거해야, 시간이 정해져 있는 동안 이 땅 가운데 거해야겠지만 결국에 우리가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죠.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어, 하나님이 우리로 하나님 나라에 살게 해 주셨으면 그 하나님 나라에서 사셔야 됩니다. 저도 뭐 먹는 거 좋아하는데 이왕 먹을 거면 맛있는 걸 먹는 걸 더 좋아하고, 어디 뭐 볼 일이 있어서 가거나 어디를 떠 여행을 가면 꼭 맛집을 찾죠. 이왕 간 김에. <laughs> 그죠? 근데 뭐 그게 나를 살리진 않습니다. 뭐, 뭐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은 좋지만 주일날 점심이 맛있으면 좋잖아요. 맛없는 것보단 좋죠. 근데 그게 우리를 살리진 못하죠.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만족, 그러니까 기쁨, 그리고 생명의 원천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잘 깊이 묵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가끔 그런 질문을 제가 드리자면 우리가 뭐 먹고 사냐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를 때 우리는 밥을 먹고 살죠. 예전에 청년부 어디 수련회 가가지고 아주 옛날이에요. 뭐 먹고 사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친구가 자기 라면 먹고 산다. <laughs> 밥 먹고 안 살고 라면 먹고 산다. 라면을 무지 좋아하나 봐요. 뭘 먹고 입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먹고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죠. 이게 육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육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우리가 먹을 걸 안 드렸는데 도대체 예수님이 뭘 먹고 배가 부르시다는 거냐, 누가 뭘 먹을 걸 갖다 줬냐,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밥을 먹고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그게 육의 양식이 아닙니다. 영의 양식이에요. 이제 우리가 이제 다시 살게 하셨잖아요. 우리에게 생명 주셨어요. 영원히 살게 하셨습니다. 그 영원히 사는 그 영의 양식은 땅에 있지 않죠. 하늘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 그것이 내게 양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영은 우리가 말씀을 먹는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먹음으로 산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말씀을 먹는다는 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그냥 듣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설교하잖아요. 제가 말씀을 전해요. 그럼 그걸 들으면 그게 먹는 겁니까? 그 듣는다는 건 도대체 뭡니까? 그냥 귀로 듣는 게 듣는 건가요? 아니죠. 행함이에요. 행함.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데 우리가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사느냐는 거예요. 또 더 나아가서 뭐예요? 예수님이 지금 뭐 했죠? 여인과 만나서 복음을 전했어요. 한 영혼을 살리는 일을 했단 말이죠. 이게 우리에게 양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는 교회를 부풀리는데 교회 인원수 많게 하고 교회를 성장시키는데 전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야겠기 때문에, 우리가 밥을 먹어야 육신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영은 영혼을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뜻이 뭐예요? 우리를 살리신 뜻이 그냥 나 하나 천국 가는 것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나를 통하여. 어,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부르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신데 그 일에 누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예. 만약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통로를 열어놓으셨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돌아다니면서 전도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예수님이 신적 능력을 발휘하셔가지고 뭔가 기운을 이 땅 가운데 뿌려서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해내, 그렇게 하시질 않으셨죠. 하나님 그렇게 구원을 만들어 놓으시질 않았어요. 거저 얻는다는 말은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구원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죠. 거저 얻었다라는 얘기는 예수님이 그 구원의 통로를 열어놓으셨다는 것이지. 그 구원할 수 있는 방법, 우리를 구원해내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놓으신 것이지 모두가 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그럼 굳이 우리가 이렇게 이 새벽에 나와서 여기 있을 이유도 없고, 이제 우리가 먹는 양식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육신이죠. 제자들이 마을에 내려가서 밥을 얻으려고 마을에 음식을 얻으려고 마을에 내려가는 수고를 한 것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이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수고하지 않을 수 없으나 예수님은 그걸 위해서 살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먹고 사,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늘 가르쳐 주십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늘 우리가 외우지만 그렇게 기도하지만 그 일용할 양식이 도대체 뭐냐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양식은 이제 이 땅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이게 분명해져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마음을 쏟아야 되는지도 알게 되는 것이죠. 목회자는 뭐 이슬 먹고 살지 않습니다. <laughs> 똑같이 여러분들이 농사져서 갖다 준 쌀을 먹고 살아요. 근데 그 쌀을 먹고 사냐예요. 밥을 먹고 사냔 말이에요. 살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이, 이 육신은 그냥 유지하고 지탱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가운데 머물러 있기 위해서 먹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어떻게 해요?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줄 알게 만드는 그런 우리로 하여금 어, 무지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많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땅에 매어 사는 거예요. 왜? 그게 나를 살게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팔 평 원룸에 살아도 살아. 사십 평, 백 평 안 살아도 살아요. 예. 작은 차든 큰 차든 굴러만 가면 살아요. 예. 근데 우리의 이 세상은 어떻죠? 더 좋은 집에 살아야 하고 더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고 더 좋은 걸 누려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게 맞습니까? 아니, 물론 좋죠. 더 좋은 집에서 살고 더 좋은 걸 먹고 더 좋은 차를 타면 어, 좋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게 우리를 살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기 전에, 예수를 믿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몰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이 가는 대로, 세상의 풍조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게 그냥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났으면 이제 그게 우리의 삶의 어떤 중심이 되어서는 안 돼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디에 살까, 어떤 집에 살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내 속에 무엇을 가지고 사느냐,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느냐, 그것이 나를 살게 하느냐. 살게 한다는 게 뭐죠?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말씀으로. 적어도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어서 내게 주어진 것으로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냐. 또 더 나아가서 나도 그렇게 몰랐던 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는데 그 은혜가 정말 너무 깊어서 너무 감사해서 그것을 알리고 있냐, 드러내고 있고 나타내고 있느냐. 이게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아무리 이야기해도 잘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죠? 더군다나 젊은 사람들은 더하죠. <laughs> 이제 막 애를 키워야 되고 막 그러니까 들어가는 건 많고 그냥 없으면 안 하면 되는데 좀 부족하면 그냥 학원 세 개 보낼 거 두 개만 보내면 되고 하나만 보내면 돼요. 여러분, 그런다고 얘가 이 땅 가운데서 굶어 죽지 않습니다. 못 먹고 못 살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이들을 키우신단 말이죠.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자녀를 맡기지 못하니까 조금이라도 더 벌어서 학원 보내고 조금이라도 더 보내서 좋은 대학 보내려고 그러고 조금이라도 더 보내서 더 벌어가지고 결혼할 때 집이라도 마련해 주려는 그 부, 부모의 마음은 알지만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냥 놔두세요, 좀 제발. 뭐 주일을 어겨가면서 하나님 예배할 시간을 어겨가면서까지 돈 버는데, 예? 이 땅 가운데 사는 데에 치중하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가겠습니까, 우리가 도대체? 그런 막 그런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냔 말이에요. 예? 정말 예수님이 나의 생명인데 그렇게 말하려면 뭐예요? 생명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니까 늘 젊은 우리 교회 집사님들하고 내가 얘기를 안 해보죠. 예전에 얘기를 해보면 아니 다른 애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불안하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건 뭐예요? 믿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내 아이 학원 하나 더 안 보내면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한 집사님들이 지금 권사가 됐고 그 애들이 지금 삼십 대예요. 내가 사는 거 보니까 다 거기서 거기요. 그렇게 했어도 뭐 아주 뛰어난 대단한 사람 되지도 않았어요. 학원 하나 더 보내가지고. 그런데도 거기에 매여. 주변에서 다 그렇게 하니까. 시험 기간에 학원 보내야 된다고 주의를 어기게 만드는. 그럼 이게 무슨 믿음입니까 이게. 손자들 잘 키우십시오. <laughs> 분명한 양식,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 그걸 먹어야 됩니다. 그걸로 살아야 돼요. 이게 분명하지 않습니까? 너무 분명한데, 너무 분명하거든요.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것으로 살면 돼요. 더 하려고 하니까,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고, 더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께 드려야 될 시간조차도 빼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사는 거예요. 우리 다 욕심 아니에요? 지금 사는 거 다 욕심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못 먹고 살아요? 굶어 죽습니까? 그렇게 안 벌면 못 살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진짜. 근데 그냥 그 모든 시간을 다 세상 가운데 쏟으며 살아요. 지금도 여전히. 조금이라도 더 물려주려고, 조금이라도 더 주려고 그러고. 그게 사랑이 아닙니다. 그게 사랑이었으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만약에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했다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박, 돌, 저기 박혀서 죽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게 사랑이라면? 여러분 자녀를 죽이라 그러면 죽이겠어요? 그게 하나님 사랑이라고 그러는데 아브라함은 하잖아요. 그게 믿음이라고. 그게 믿음. 네? 아니 자식을 제, 하나님의 제물로 드릴 정도의 믿음이 돼야 되는데 그건 둘째치고 뭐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제대로 못하는 자식을 만들어 놓으니 우리가 어떻게 이 구원을 말할 수 있으며 어떻게 생명을 하나님 내게 생명 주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으로. 오늘도 좀 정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변화되지 않으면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저도 뭐 어느 순간 누리고 싶고 가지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이 땅 가운데. 또 위치가 이러다 보니까 욕심을 낼 수도 있어요. 또 예. 내면 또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유혹이 하, 수도 없이 밀려옵니다, 저에게. 근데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이 정도면 충분히 밥 먹고 살아야죠. 예. 뭐 많은 걸 아이들, 자녀들에게 해줄 수 없어요. 안 해줘도 됩니다. 예. 하나님이 이 산골 살게 해가지고 학원 보내는 것도 힘들어. <laughs> 차량 운행을 안 해줘요. 여기까지. 왜 학원, 애들 학원 안 보내냐. 그래서 아니 데려다 줘야지. 우리가 그걸 맨날 어떻게 데리러 가. 저 청부까지. 바빠 죽겠는데. <laughs> 주님 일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안 보내 학원. 피아노 학원 보내고 싶어도 미술학원 보내고 싶어도 거기서 데리러 가야 돼, 애를 청부까지. 그래서 안 보내요. 비싸기도 하고. 근데 그런 거 하기 시작하면 욕심이 한도 끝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주어진 대로 살면 돼요. 미술학원 안 다닌다고 애가 바보 되지 않고 피아노 학원 안 보낸다고 뭐 이 땅 못 살지 않습니다. 뭐 수학학원 안 보내도 되고. 하나님 잘 믿으면서 살게만 키우면 돼요. 난. 그게 내 평생 소원이에요. 내 자식들은 하나님 잘 믿으면서 살기를 바라는 그거 하나. 난 우리 교회 아이들도 하나님 잘 믿는 아이들로만 컸으면 좋겠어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러면 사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 믿음을 보면, 예? 성경이 있잖아요. 다니엘이 있잖아요. 요셉이 있잖아요. 하나님만 잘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보여주시는데 왜 다들 그렇게 세상에 얽매여서 그렇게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부터, 우리의 믿음부터 좀 다시 세워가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뭐 일할 수밖에 없고 땀 흘릴 수밖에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 그렇게 살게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내게 양식이 있다라는 걸, 그것으로 산다라는 걸 꼭 오늘도 좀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이것이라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제자들처럼 그 말씀이 도무지 무슨 말씀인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이 되지 말게 하시고, 다 듣고 다 보여주셨으니 아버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예수 잘 믿는 것 하나, 그것만 잘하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다잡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지금 무엇으로 살고 있는지, 내 정신을 어디다 두고 있는지, 내 마음을 어디에다 두고 있는지 하나님 분명히 알게 하시고 다시금 내 육신을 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케 하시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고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가 지금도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를 살피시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은혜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지 않으면 내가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오늘도 고백하오니 주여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